안녕하세요. 차원여행기 제이 화입니다. 이번 회차의 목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도 벌목장에서 나무를 캐주면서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나무를 캐면 바로 집 앞에 큰 동굴로 들어가 오늘 첫 번째 목표인 다이아를 구하러 내려갈 겁니다. 호시탐탐 크리퍼가 암살 시도를 하네요. 크리퍼 그만 나와라. 어? 어? 크리퍼가 터진 자리에 다이아가 나왔습니다. 어? 저의 첫 다이아인데 크리퍼가 터지면서 나오다니. 크리퍼가 저에게 다이아 두 개를 선물하고 갔군요. 크리퍼가 막힌 문을 뚫어준 걸까? 저는 빠르게 다이아를 찾았고 큰 동굴을 찾기 위해 지도를 펴봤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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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대체 어떤 곳에 터를 잡은 걸까요? 제 첫 번째 베이스 밑에 고대 도시가 이렇게 많다니. 예티도 그렇고 무슨 사연 있는 땅이 아니었을까요? 일단 저는 바로 넓은 곳으로 향해줬고 폐광도 있고 발광이 있기 때문에 뭔가 야간도시 풍경으로 보이기도 하네요. 왠지 모르게 눈이 빼앗겨 이리저리 둘러보다 뒤에서 크리퍼가 터졌습니다. 와, 체력이 네 칸 남았습니다. 풍경을 구경하다 죽을 뻔했네요. 조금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위쪽에 보이는 폐광을 먼저 털기로 해 위로 올라와줬습니다. 폐광 말고 넓은 곳이나 수정동굴 가는 게 다이아를 더 잘 얻을 수 있지만 저는 다이아 목적상 들어온 게 아니라 서브 미션인 가방 모으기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가방이 두 종류가 있는데 제작 가능한 가방이 있고 파밍으로 얻는 가방이 있습니다. 그중 폐광에서 나오는 배낭인 박쥐 배낭을 찾기 위해 들어왔는데 금방 찾을 것 같지 않은데 생각보다 찾기 어렵네요.
어, 여기도 있다. 어, 찾았습니다. 제가 찾던 그 가방, 박쥐 여행자의 가방입니다. 박쥐 가방의 특수효과가 야간 투시기에 저의 앞으로 여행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방 중 하나입니다. 횃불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으니까요. 야간 투시를 얻은 이후로 빠르게 파밍을 해 금방 다이아 세트가 생겼고, 저는 가장 가까운 고대 도시를 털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고대 도시에서 가방을 얻어도 좋고 인챈트 도구나 인챈트 방어구가 시간을 아낄 수도 있으니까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일단 고대 도시에 도착했는데 조용히 이동하며 파밍을 해보기로 했죠. 여기서 메아리 조각이 보통은 만의 나침반을 제외하면 필요 없지만 이곳은 다릅니다. 가방 중 하나인 워든 여행자의 가방이 메아리의 조각으로 만들기 때문이죠. 빠르게 자리를 떠야 합니다. 그래도 아직은 일 아웃이라 나오지는 않군요. 드디어 쓸만한 도구를 얻었습니다. 이 괭이는 나중에 스컬크 경험치 시작할 때 빛을 볼 겁니다. 저는 어느정도 파밍이 끝난 것 같아 이제 뛰어다니기로 했습니다. 뒤에 뭔가 나온 것 같지만 저는 이제 여기 볼 일 없습니다. 바로 상자 끼고 도망가. 뒤에서 워든 소리가 나는군요. 어차피 다 먹은 것 같으니 여기서 고대도시 탐험은 끝이군요. 고대도시에서 파밍한 괭이가 빛을 볼 시간입니다. 워든이 나오는 소리에 바로 복엽기에 탑승했고 어둠이 걸렸지만 감으로 운전해 이곳을 벗어나기로 합니다. 벽에 부딪히면 그대로 죽을 수도 있지만 저는 위기를 극복했고 그대로 밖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죽을 뻔했네. 밖인가? 빛이 보이는군요. 동굴에서 나오니 집이 정면에 보이는군요. 돌아왔으니 이제 업그레이드 시간입니다.
어느 정도 인챈트를 해주고 파밍으로 얻어준 재생의 포션 이도 챙겨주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이 차원 주민들을 공포로 몰아놓은 균열 중 하나인 예티를 토벌할 시간입니다. 긴장되네. 예티의 은신처 근처로 가니 허공에 눈가루가 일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근처에서 위험한 존재가 느껴졌습니다. 왜 안 나오지? 아, 잠깐 쓰레기 좀 버리고. 어, 다이아. 실수로 다이아 곡괭이를 버리자마자 예티가 나타났고 저를 멀리 밀쳐냈습니다. 예티에게 맞으니 빈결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제 활을 쓸 때가 됐군요. 뭔가 빈결이 걸리는 걸로 봐서 방패가 통하지 않는 관통 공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튕겨져 나갔지만 오히려 원거리 문제로 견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뭐 생각보다 원활하게 싸움을 이어가던 그때 예티가 저를 밀쳐내며 밑쪽에 뚫려있던 동굴로 떨어졌습니다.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어? 예티가 동굴 안쪽으로 내려갔군요. 저는 유리한 구도에서 활을 쏴보려 했지만 왠지 모르겠지만 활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단 내려가서 예티와 싸워줬습니다. 지형지물이 많이 거슬리는군요. 얘 어디 갔지? 아, 좀비만 있는데? 예티가 지금 위에 있습니다. 예티의 피가 별로 없어 저는 활이 아닌 검으로 끝내기 위해 직접 올라가기로 합니다. 올라가는데 때리지 말아줘.
어? 예? 체력을 다 깎긴 했는데 뭔가 결말이 허무합니다. 그냥 활로 잡을 걸 그랬나? 보스 드랍템도 먹어주고 어쨌든 이 차원의 첫 번째 균열을 해결했습니다. 예티가 동굴을 다 부셔놔서 인벤에는 블럭으로 가득 찼군요. 저는 곧장 집으로 돌아와 이곳을 떠나기 전 서브 미션인 가방 만들기를 어느정도 해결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어이가 없긴 한데 생각보다 전투 데이터는 있었습니다. 현재 보호가 십 이상인 상태인데 두 칸 혹은 네 칸까지 들어오는 데미지, 그리고 다른 보스들도 예티와 마찬가지로 빈결 말고 다른 상태 이상들이 있기에 그것까지 본다면 더 조심해야 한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정들었던 이곳에서 떠날 때입니다. 여기까지 은신처 차원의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차원에서는 예티를 잡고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베이스를 만들었는데요. 다음 이야기는 어느 정도 힐링을 찾아 떠날 계획인데요. 그럼 다음 이야기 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